안녕하세요. 낙지 낙지 낙지민입니다. 오늘은 여수에 있는 뉴피닉스호의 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뉴피닉스호는 배가 큰 편이었어요. 배가 크면 확실히 낚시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음료와 미끼 냉장고가 있고요. 화장실은 이렇게 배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중간에 자리를 잡으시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뒤쪽에는 이렇게 큰 테이블과 냉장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도 있어요. 자동 물 끓이기가 있어서 컵라면 먹기는 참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선실도 넓게 있고요. 여기도 선실입니다. 선실이 넓고 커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앞쪽에도 이렇게 큰 테이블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배는 큰 불편함 없이 굉장히 편하고 좋았습니다. 이날은 뉴피닉스호에서 여는 참돔 대회 날이었습니다.
잠깐만, 뜰채 이걸로 안 되려나? 돼. 되겠어 이거? 아, 저거는 좀 불안하긴 한데.
저희 일행 중 한 명이 엄청 큰 고기를 걸어서 배에 있는 분들이 다들 흥분했는데요. 엄청 커 보이긴 하는데 정말 기대하는 대로 빠가일까요?
야, 아빠는 또 짤 수 있어. 천천히.
자, 지금 고기 나올 시점입니다. 집중하세요. 다 집중하세요.
나온다.
10m.
괜찮아, 천천히.
경태하고 내가 사진 찍어줄게. 3m인데 왜 보이지가 않아?
저 밑에 살짝 보였어.
어디 보여? 어디 보여?
검은색.
어,
아, 부실이야?
부실이다.
아, 어쩐.
방어야 무시.
아, 좀 아쉽긴 하지만 방어였습니다. 그래도 덕분에 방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하지만 그 친구는 좀 아쉬웠을 것 같아요. 그게 참돔이었다면 대회에서 1등을 할 수도 있었거든요. 그래도 2등은 했습니다. 정말 보잘것없는 시상식이죠? 아무도 박수를 안 쳐주네요.
아, 로드 하나 생겼어.
와, 와, 멋있다.
콜리.
잘생겼다.
풀카본.
저는 제일 작은 고기를 잡아서 최소어상을 받았어요. 쭈꾸미대를 받았습니다. 조황도 정말 좋아서 다들 마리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뭐 어쨌든 배도 크고 선장님도 사무장님도 모두 친절했던 뉴 피닉스호였습니다.
네.
뉴 피닉스호의 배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